자, 이거는 벌목 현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자, 벌목, 한겨울에 벌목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보이시죠? 아, 저 건너 보이는 게 다 참나무입니다. 참나무. 눈이 하얗게 내렸죠. 얼마나 멋있습니까? 아, 대자연의 하나님이 밤새 저렇게 하얗게 완전히 그냥 작품을 만들어 주셨네요. 아, 저 뒤에 보이는 산까지. 아, 멋있잖아요. 아, 딱따구리 얼마이네. 딱따구리 한번 찍어볼까? 이야, 어딨냐? 딱따구리 어딨냐? 뚝뚝뚝뚝 하는데 어디 나무 위에서? 어? 어딨냐? 안 보이네. 딱따구리 보여? 어, 저기 있네. 아, 저 가지에 매달렸네. 여기 맞지? 여기 있네. 보이죠? 야, 딱따구리 쪼네. 아이고, 잘 쪼네. 아이고, 머리 아프지 않냐? 뭐 먹을 게 있다고 그렇게 쪼아대냐? 야, 딱따구리. 여기 있죠? 어? 야, 멋있.